마태복음 6장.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 그들 앞에서 여러분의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그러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여러분의 아버지 앞에서 보상을 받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구제할 때 위선자들이 사람들에게 영광을 얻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그대의 앞을 향하여 나팔을 불지 마십시오. 진실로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보상을 이미 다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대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그대의 구제를 은밀한 가운데 하십시오. 은밀한 가운데 보시는 그대의 아버지께서 갚으실 것입니다. 또 여러분은 기도할 때 위선자들처럼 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모퉁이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합니다. 내가 진실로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보상을 이미 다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대는 기도할 때 그대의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가운데 계시는 아버지께 기도하십시오. 은밀한 가운데 보시는 그대의 아버지께서 갚으실 것입니다. 기도할 때 이방인들처럼 빈말을 되풀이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말을 많이 해야 들으실 줄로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그들처럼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구하기 전에 여러분의 아버지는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들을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겨지도록 하시며 왕국이 오게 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십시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빚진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 빚을 용서하여 주시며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구출하여 주십시오. 왕국과 능력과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왜냐하면 여러분이 사람들의 허물을 용서한다면 여러분의 하늘의 아버지도 여러분을 용서하실 것이지만 여러분이 사람들의 허물을 용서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의 아버지도 여러분의 허물을 용서하지 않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여러분은 금식할 때 침울한 얼굴을 한 위선자들처럼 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금식하고 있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 얼굴을 흉하게 합니다. 내가 진실로 여러분에게 말하는데 그들은 자기들의 보상을 이미 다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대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어 그대가 금식하고 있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이지 말고 은밀한 가운데 계시는 아버지께 보이십시오. 그러면 은밀한 가운데 보시는 그대의 아버지께서 갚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마십시오. 거기에서는 좀이 먹고 녹이 슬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훔쳐갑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자신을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 두십시오. 거기에서는 좀이 먹거나 녹이 슬지도 않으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 못하고 훔쳐가지도 못합니다. 그대의 보물이 있는 그곳에 그대의 마음도 있습니다. 눈은 몸의 등불입니다. 그러므로 그대의 눈이 단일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나 그대의 눈이 악하면 온몸이 어두울 것입니다.
그러므로 만일 그대 안에 있는 빛이 어둠이라면 그 어둠이 얼마나 심하겠습니까? 그 누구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습니다. 이쪽을 미워하고 저쪽을 사랑하거나 혹 이쪽을 받들고 저쪽을 멸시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과 마몬을 함께 섬길 수 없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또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십시오. 목숨이 음식보다 몸이 옷보다 소중하지 않습니까? 하늘의 새들을 보십시오. 씨를 뿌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않지만 여러분의 하늘의 아버지께서 기르십니다. 여러분은 그것들보다 더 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중에 누가 염려한다 해서 자기 키에 1규빗이나 더할 수 있습니까? 또 여러분은 왜 옷에 대하여 염려하십니까? 들의 백합이 어떻게 자라는지 잘 생각해 보십시오. 수고도 하지 않고 물레질도 하지 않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말합니다. 온갖 영화를 누린 솔로몬도 이것들 중 하나만큼 입지 못하였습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입히시는데 여러분을 더욱 잘 입히지 않으시겠습니까? 믿음이 작은 사람들이여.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라고 하며 염려하지 마십시오. 이 모든 것은 이방인들이 간절히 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하늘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여러분에게 필요한 줄을 아십니다. 다만 여러분은 먼저 그분의 왕국과 그분의 의를 추구하십시오. 그러면 이 모든 것을 여러분에게 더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마십시오. 내일은 내일의 염려가 있을 것이요. 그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충분합니다.